안녕하세요. 지리산 귀촌청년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음식이 무엇인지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우선 저는 인스타그램에서 새로 만난 세라님을 저희 금계마을의 나마스테 사장님과 은하 언니한테 소개를 시켜드렸었어요. 그 이유는 우리 마을이 나아가려고 하는 방향과 비슷한 방향성을 가지고 계시다고 생각을 해서 함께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면 무언가 좋은 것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이에요. 세라님은 시골에서 특별한 장사를 생각하고 계셨었는데 드디어 아이템이 탄생해서 저희에게 먼저 맛보여주려고 오신 거였어요. 생각보다 파티처럼 정말 많은 분들이 모이셨고 저희는 한식 맛집 마당 있는 집 대표님께 원피스 선물도 받아서 서로 입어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금 제가 먹고 있는 것은 중국식 탄탄면인데요. 일본식 탄탄면과는 정말 많이 다르고 정말 맛있어요. 제가 마라샹궈를 먹었었는데 마라샹궈는 밥하고 먹어도 너무 짠 데가 많더라고요. 그런데 세라님께서 만드신 이 탄탄면이 제가 꿈에 그리던 마라샹궈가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곧 지리산에서 맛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세라님께서 오픈하게 되면 제가 꼭 말씀드릴 테니까 마라탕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꼭꼭꼭꼭 드셔보세요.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